자이도또 광리네에 왔습니다 광리네에 또 동생네 집에 와서 제가 좋아하는 이제 또어 몸에 좋은 또 음식들을 먹을 수 있는 이곳에 왔는데요 지금 이거 생선을 또 이렇게 안에서 생선하고 있는 거예요 저를 위해서 음식을 또 하고 있는 우리 미 여기 또 음식하고 있는데 우리 여기 와있고 여기 음식하고 있고 <laughs> 네, 맛있는 거지 금 해가지고 먹을 거예요. 아 일단 여기가 오늘의 마음이 편해지는 것 같아요. 저는 아 너무 좋아요. 어. So 자요 최근에 잡은 mm. 자 겨울잠을 자고 깨어난 온도미자, 코브라를 보시고 계십니다. 오~~ 우 이렇게 겨울잠 자고 일어난 거예요? 아, 팔팔하고 아주 바싹 독이 올랐습니다, 야, 살아 있네, 오, 새로, 아, 에이.